근데 제가 우리 모임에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졸업하고 여러분을 본 게 사십오 년 됐네요, 이제 벌써. 그래서 이제 동창회 모임 자주 안 갔고, 이제 가끔 이제 우리 삼 학년 이 반 친구들을 한 두세 명은 이제 자주 만났고, 근데 이 모임은 처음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좋은 모임이 되고 자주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니하오. 여기 이 서울까지 광주 친구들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하시고, 특히 우리 회장님께서 그 여러 가지 고생하시고, 경에서 충성! 네,
충분히
여러 가지로 추운 데서 오신 분들, 멀리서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걸출하지만 혹시 부족한 게 있으면 말씀하시고, 제가 저도 여기 자리 잡은 지 한 십 년 됐는데 우리 집에서는 처음이에요. 친구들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서울 친구들도 못 오시고 했는데, 하여튼 재미있게 좋은 추억 가지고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우리 친구들 봐서 너무나 반갑고 어, 또 이런, 이런 추억이라고 하는 것이 소중한데도 자주 얼굴을 보지 못해서 너무 미안한 마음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좋은 만남 이런 기회가 됐으니까 어, 열심히 기도하고 또 우리 동문 우리 귀한 친구들을 위해서 어, 얼굴과 이름과 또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어, 계속 기도하면서 좋은 친구들의 모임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친구들 반갑습니다. 삼 학년 때 삼 반 배상혁입니다. 네. 그래도 오랜 세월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친구들 얼굴 이렇게 한 친구 한 친구 보니까 그때 모습이 그대로 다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에. 그래서 이렇게 세월이 지나가지고 또 반가운 친구들 이렇게 얼굴 보니까 우리 삼반들 여기 다 앉아있네. <laughs> 아, 보니까 너무 좋고 또 기회가 되면은 이런 자리 또 해서 친구들과 우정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즐거운 자리 오늘 즐겁게 즐기시고 또 추억들 많이 나누시고, 예, 아무튼 건강해서 또 보시게요. 예, 반갑습니다.
저 보성 산가, 그러니까 제가 서울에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선지옵니다 그러면 꼭 부연 설명을 해야 돼. 선동열이 선, 충성이다 보니까.
아무튼 우리 황계동산에서 보냈던 삼 년이 굉장히 짧죠. 그리고 반도 많고 하니까 처음 본 사람 같기도 하고 추억 속의 얼굴도 나오는데 아무튼 다 반갑고, 저는 서울 그 세종로의 남대문 옆에서 운수사업을 하고 있는데 한 십칠 년째 지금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다 오다가 들리면 제가 사무실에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친구들 만나서 점심 먹을 수 있습니다. 선지호입니다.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번에 처음 뵀거든요. 네, 저도 서울 친구들 많이 못 봤는데 다른 게 이제 친구들 모임하는 친구들 많이 봤지만은 저는 이런 만남을 위해서 세상을 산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건배 제의 한번 할게요. 전도님 반갑습니다. 자, 진행 육개 친구들 깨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오늘 아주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 어제 우리 광주 친구들이 한꺼번에 서울로 올라와서 했는데 그 덕분에 서울에서 못 봤던 친구들도 같이 보는 이런 좋은 기회를 우리 어, 총무님께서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올라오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서울에 계신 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십시오. 저 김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오늘 우리 친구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어, 제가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또 우리 동창들이 또 몇 분이 이렇게 가셨는데 또 좋아했던 친구들 다 이렇게 보내면서 그래도 아직까지 건강하고 술도 한잔하고 얼굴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건강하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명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삼 학년 때 너무 많이 했습니다. 김재성입니다. 어? 아니, 사십 년이 넘었는데도 얼굴이 그대로예요. 아신 분은 아시고 제가 모르신 분은 모르시고 가물가물 사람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뵐 때도 얼굴 때깔 좋게 뵙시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정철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구반이었어요. 네, 어, 저 기계가 잘 알지만 삼 학년 때 오토바이 타고 다녔어요.
지방이 좀 짱짱해갖고 지금은 별 일 없지만 아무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참 수십 년 동안 오랜만에 본 친구도 있고 자주 본 친구도 있지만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정 목사님, 아 진짜 오늘 아침에 보고 너무 놀랐어요. <laughs> 키가 줄어든 것 같아서. 네, 아무튼 우리 저 주기한 우리 형님도 어, 참 자랑스럽고 우리 진흥고 동창들 참 멋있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고문도 회장도 참 에, 멋있어요. 에, 아무튼 저도 지금 건설업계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잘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래야 우리가 저 죽기 전까지 계속 만날 거 아닙니까? 예, 저도 한 삼 년 전에 급 당뇨가 와가지고 제 스스로 한 일 년 동안 당뇨를 잡고 약도 끊고 지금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무튼 주변에서 오십 대 초반이라고 얘기 듣고 살고 있습니다. 건강합시다!
마이크 테스트. 이카야. 너는 나를 왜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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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나이 마야! 이카야.
제 아버지 말도 안 들었는데 네 말 듣겠냐?
황, 황빈진이 저 샤랍. 아, 친구들 정말 반갑고요.
이용렬이 아니요?
씨발 또 또 이야기하네. 오늘 친구들 정말 반갑고 광주에서 올라온 친구들 너무 힘들었을 텐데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고문도 회장 또 털보 집회가 이 자리를 마련했는데 다음에 또 우리가 언제 또 만날 수 있을지 말아요. 저이씨 이카! Shut up. 정말 오늘 재밌게 즐겁게 한번 놀고 다음에 또 만날 기회를 또 만들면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행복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내가 빠졌다. 짤짤이다, 짤짤이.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말고
네.
긴장하지 말고.
네.
긴장하지 마시세요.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잘하는데 대중 앞에서 많은 경험이 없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올려보고. 어.
어,
난 욕을 사랑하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어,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편한 욕을 하겠어요. 친구들 만나서 편한 욕을 하면서 너무 좋아, 좋아요. 행복해요. 아무튼 어, 멀리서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옛날에 그, 그 아련했던 그, 그 추억이 새록새록 솟아나, 솟아나는 것 같았어요. 몸이 막 뭐랄까 엔돌핀이 팍 쏟으면서 너무 행복하니까 여러분들 어, 진짜 또 서울 사는 분들 혹시 그, 그 모임이 있으면 저도 한번 이렇게 그 초청해 주시고 같이 어, 즐겁게 어, 네가 좀 얘기했죠. 나 여기까지 힘들잖아. 아니, 내가 하고 싶은데 어떻게 못하냐.
뭔 걸렸냐?
미안해요, 여러분들. 아무튼 반갑습니다. 성화 그리고 부회장 개인적으로 아, 그래 옆 실수한 처음 원하고 아무튼 반가워요.
마이크 딱 대고 이야기해.
뭔 일이
아, 반갑습니다. 저는 삼 학년 때 서울대반 팔 반 정명호입니다. 너무 반갑고요. 어, 진육도 옛날에 한번 했으면 좋을 텐데 우리 또 육회 동창들의 친구들의 보배 용기대 친구가 이런 자리 마련해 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들 하시고요. 건강 최고입니다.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학년 삼 반.
삼 반이요 또? 삼 반 웬만히 나와.
이렇게 만나서 반갑고 오늘 잘 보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이놈들아.
안녕하세요. 삼 학년 때 고반 취업반 주영호입니다. 취업반은 지금까지도 취업해서 평생 그 정년이 없는 직장에서 아직까지도 직장생활하고 있고, 주말이면은 우리 제 취미생활로 산으로 바다로 다니면서 약초 캐고 이러고 지내고 있는 주영호입니다.
동기생기도 나는 거의 통화 안 하거든. 알잖아, 근데 뭐라고 좋아하냐? 나도 아니, 내가 생각 안 해. 일부러 내가 전화했어요. 혹시 너 오냐? 뭐라고 좋아하냐?
앞으로 여러분들도 재밌게 건강하게 삽시다. 이상입니다.
아니, 아니면 나는 개인적으로 성기가 좋았거든. 좋았거든. 내가 알잖아. 그 히스토리.
아, 저는 그, 그 목성 옆에 화성이라고 거기서 살아요. 그래서 우주선 타고 왔어요. 네, 여러분들하고 수준이 조금 틀려요. 삼 학년 때는 특수, 그, 저, 서울대 반인데, 우리 서울대 반이 몇 명 있어요.
알겠어요. 아, 짱치.
아! 이카!
아, 아, 기대꽃 자식 쏘면 안 된다.
서울대 반입니까? 우리 서울대 반 손 들어보세요.
씨발로.
취업반이지 뭐 서울대반이에요.
아, 서울대.
서울대 가려고 야, 이
네.
서울대, 서울대 진학, 서울대 진학.
아이러니한 건 뭔지 아세요? 서울대를 아무도 못 갔어요.
아, 서울대 가려고 했었지.
서울대 진학반이야.
근데 반전이 있어요.
그래도
제가 서울대를 이 개월을 다녀버렸어요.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삼천 개
유일하게 서울대를 간 사람이 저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삼천 개 나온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아,
아 진짜 네가 가 네가
전혀 나왔어? 우리 딸 전혀 나왔어.
네가
대단한 학교를 나왔네.
자, 이과 지방번 똑같아요.
친구가 써,
우리 딸, 딸도
아야.
써줘가지고 이천만 원 받았잖아. 내가 삼천 개 갔잖아.
야, 네가 이 얘기하니까 전화 와보잖아.
내가 너 갔다는 것을 증명을 해준 거야.
네. 그 트리다타.
아니 네가 써줘가지고 돈 받은 거 알지?
아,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 만남이 너무 반갑고 즐겁습니다.
돈 받은 거 아니야 모르냐? 그래. 네가 써줘가지고 돈 받은 거 아니야 모르냐?
그 이 만남을 계속 해가는 거죠?
네가 써줘가지고 돈 받은 거
알겠습니다. 오늘 그 주최해 주신 우리
맹길이었어. 명, 명, 명문이었어 명문. 여기가 받았잖아.
아니 그때 이름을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반갑습니다. 그 삼 학년 때 사 반 신경호 선생님 저 담임이었어요.
그 동호 많이 닮았다 신경호 키도 닮고.
이름은 송하진. 아, 그래? 그럼 앞으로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그러네. 네.
어, 송아지.
만나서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음, 나는 전혀 학교 다닐 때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었어. 삼 학년 때 사 반이었고, 시민, 그 광주 시민 아파트에서부터 그 동호동까지 학교를 걸어다녔잖아. 나는 걸어다녔거든, 많이. 음, 그렇게 학교를 마쳤는데, 진짜 존재감 없는 사람이 지금 생활 생활하고 있어. 설계. 주로 제품을 설계하고, 가장 많이 했던 게 지하철에 타러 오면 티켓 발매기. 버스 타면 알에프아이디, 택시 타면 택시 단말기. 그걸 설계를 주로 하고, 설계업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현역이 있는데, 진짜, 진짜 쪽팔린 얘기만 좀 쉬고 싶어. 그만두고. 아직 멀고 아직 열심히 설계하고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을 해. 내가 설계해줄게. 감사합니다.
예, 저, 저, 이천원 사는 최태철입니다. 저, 저 친구들 많이 멀리서 와주셔가지고 고맙고, 참 멀리서 오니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항시 저 건강하시고, 밖에 삽시다. 크게, 크게. 황희과 같이 그 뭐 어디, 그 이상한 데 가지 말고, 잉? 그래, 아니, 감사합니다. 다시, 언제 또 다시 만나면은 또 약수 한잔 하고 즐겁게 지냅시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학식은 같이 했어도 졸업식은 같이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구들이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나이도 이제 어느 정도 먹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 동양의 저기 삼대성인 노자 선생이 한 말이 있어요. 네, 우리 나이 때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그게 인간의 최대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우리 오랫동안 같이 만나서 이렇게 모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모신다는 표현은 정말 안 맞고요. 어, 여러분들 그 오랜만에 정말 보고 싶었던 분들을 많이 보게 되네요. 말하다 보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이카가 오랜만에 만나서 우리 이카 같은 친구는 정말 국위선양을 할 수 있는 음, 찰리 채플린 이상의 그 개그맨이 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럼 지금 이제라도 늦지 않게 마카오에서 지금 좀 힘들어 합니다. 어, 요즘에 근황을 살펴보니까 어, 본인이 이제 도박계에 아주 거두가 돼가지고 어, 국위선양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 황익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원래 이렇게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사실 이 자리에 진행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황익하의 아류이고 한때는 황익하하고 쌍벽을 이뤘던 이경수 정도가 사회를 봐야 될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네. 오늘 느낌을 보니까 역시 사람은 서울에 살아야 되는구나. 이카한테 경수가 밀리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학교 다닐 때는 전혀 밀리지 않았거든요. 아, 그 앞장도 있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인물 우리 성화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정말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때 이미 의젓해서 저보다도 제, 저를 기준으로 해도 큰형 같은 친구였습니다. 지금 기억나는 거라고는 딱 하나죠. 삼 학년 이 반 같은 반이었는데 광영이, 정원이, 성화 이렇게 네 사람 굉장히 친했는데 담임 선생님 우리 김기주 선생님께서 저한테 당부한 게 있었어요. 너는 교실에 좀 없었으면 좋겠다. 그 학교 괜히 그 분위기를 좀 흐린다 해서 그러면 선생님하고 이제 약속을 한 게 있어요. 뭐냐? 그러면 몇 명을 내가 선발해서 데리고 나가겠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조회를 하고 하루 일과가 끝나면 종매를 하지 않습니까? 조회를 끝나자마자 우리 김성호와 김정은이, 광영이 해서 처음에는 한 다섯 명 정도를 제가 골랐어요.
그래서 뭘 했냐면 산동교로 가서 이 친구가 그때 고등학생 치고는 어려운 일을 할 수 있었던 기술이 하나 있었습니다. 투망을 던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투망을 던져가지고 철기업을 하면서 막걸리를 사가지고 와서 거기서 먹고, 그때 이제 철부지였으니까 아직도 정신 연령이 뭐 열일곱입니다만은 그때 무슨 짓을 했냐면 광주고속버스가 서울을 가는데 선동교를 지나가요. 선동교가 높습니다. 버스만 지나가고 텐트 내리고 막 예, 막, 그리고 그 막걸리 먹고 취해가지고 고기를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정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성화 이 친구가 교각 아래에 투망을 던졌는데 잉어가 진짜 이렇게 큰 거가 잡혔어요. 어, 잉어를 잡았어요. 어, 그리고 그 결국에는 그 김기주 선생님한테 나중에는 고기를 잡아서 상납도 했는데 문제는 이제 친구들이 늘어나 버렸어요. 열다섯 명 정도 늘어나 버리니까 교실 거의 뭐 삼분의 일이 비어버리니까. 어, 그런데 지금까지 제 얘기는 제 친구 이야기입니다. 제 얘기 아닙니다.
아니 그만해 이제. 말, 말이 너무 많소.
농담하면서
아따 뭐 듣고 해도 뭐 말이 많아졌구만.
여러분들이 성원해줘서 정말 그 여의도라도 좀 갔어야 되는데 못 가고 특보라는 직책을 맡았습니다.
그거는 잘못했지.
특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아, 여의도로 가야 되는데 말이야.
너는, 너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보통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보통 사람, 보통 친구 주기환이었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 즐겁고 행복한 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그 이제 전시를 하는 중이어서 사실 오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우리 유, 김해 친구가 어 일부러 사회도 봐주고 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일단 그 개인전 할 때 많은 그 친구들이 같이 해주니까 아 나도 친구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그 도와주는 어떤 마음에서 자리 비우고 왔는데 아까 전화가 하더라고. 어떤 친구가 뭐 신랄하게 비판하는 거야 와갖고. 뭐냐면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개인 전시장에 와갖고 어, 내 그림을 아주 그 거침없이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덕열이가 이게 좆대가리를 그려주라고 이렇게 하도 그래갖고 내가 잘라버렸어요. 방배동에 내가 살고 있을 때 덕열이가 근처에 살았던 것 같아. 근데 전화만 해갖고 술 마시고 이제 그랬지 뭐. 아니 맨날 와서 욕은 욕은 욕도 다 하고. 아 그건 하지 말까? 그래도 재밌는 얘기잖아. 아 맨날 가지고 야 너 내 좆대가리 좀 그려주라.
그러니까 나한테는 아, 힘들게 그림 그리고 있는데, 아, 이거 이 친구가 이제 그 아이고 죄송합니다. 짧게 하고 옆에서 계속 그러네. 근데 그 저기 올해 그 삼십 회째 개인전을 하고 있고, 어, 오월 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하고 있는데요. 어, 아무튼 뭐 전시 이제, 어, 자, 미술을 하는 작가로 아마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나 다른 쪽에 분야는 잘 모르지만 제가 그 보니까 우리 성아 아들도 그림을 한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그것도 가지고 놀라운 일이 성아도 옆에 앉아있었거든요. 이게 우리 그 방에. 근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만나요, 이게. 근데 나 통화는 던지는 줄 몰랐네. 다시 따라갔었는데. 삼 학년 때는 그런데 그냥 그림 한답시고 우리 그, 어, 좀 봐줬어요.
길어, 이씨.
이렇게 그림 안 하고 조용히 몰래 나가서 미술실에서 실기를 하고 뭐 그런 그 기억들이 있는데,
박수!
아무튼 뭐 광주에 있는 친구들, 서울에 있는 친구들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갑고 또 새삼 과거에 이렇게 생각들이 이렇게 나면서 어, 좋습니다. 언제 우리가 이 인생을 마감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 만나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 본의 아니게, 이걸 본의 아니게입니다. 누가 도전자가 없어가지고 계속 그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누가 한 명이라도 이렇게 도전했다면 저는 아주 뭐 반갑게 그렇게 물려, 물려준 것이 아니라 그 짐을 좀 덜어보고 싶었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이 짐을 계속 지고 가겠습니다. 그거는 뭐 숙명이라 생각하고, 제 먼저 우리 윤, 야 정하나, 정하나, 정하나 오고 있어요. 저 이 자리가 서울과 광주와 그렇게 만만치 않은 거리입니다. 근데만은 이런 그 자리를 만들어주고 고생하고 노력해준 우리 윤기배 친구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다. 더 크게, 더 크게. 함성 뭐 같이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윤기배! 윤기배!
아직은 우리가 함성과 그 어떤 그런 거에 열정에 그렇게 좀 목, 목말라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술을 먹는 시간이 한 두 시간 됐습니다. 그 두 시간 정도면 제가 막걸리집에서 어, 막걸리를 먹고 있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제가 노래 한 잔을 합니다.
너무 길어!
일 절만 할게요, 일 절만.
일 점만, 아이, 삼분의 일만 해.
지금 뭐 교반 한번 들어볼까요?
하얀 꽃 찔레꽃, 찔레꽃 지는 겁니다. 서러운 꽃 찔레꽃 별처럼 슬픈 찔레꽃 달처럼 서러운 찔레꽃
끝, 끝, 끝. 그만해. 그만해, 야.
찔레꽃 향기는 같았어요. 너무 슬퍼요. 그래서 울었지, 목 놓아 울었지.
천국 명단도 나왔어.
찔레꽃 향기는 너무 슬퍼요. 그래서 울었지, 목 놓아 울었지. 아!
야, 씨. 웃지 마.
는 한 칠팔십 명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 이완 좀 소문을 좀 계속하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잠깐만요, 육, 잠깐만요, 육회 동창회에서 잠깐 광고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도사님, 정, 정보 아니 정보?
자, 육회 동창회는 저희가 그 졸업 삼십 년 한, 한 뒤로 계속 하고 있는데, 자, 그 회비를 내주신 분도 계시고 안 내신 분도 계시고 달달이 내주신 분도 있고 하는데 이건 있습니다. 그 저희들이 애경사에는 나에게는 애경사에는 회비를 내주신 분에 한해서는 자기 친부모님들 같은 그 조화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애인 결혼 측에도 숫자에 관계없이 화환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돈이 진흥고가 장학재단이 생겨가지고 일 년에 장학재단에 육회 동창회 이름으로 백만 원, 체육대회 때 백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달달이 회비를 내시는 분은 딱 두, 두 분이시고요. 몇 분의 협조를 받아서 그런 나름대로 운영을 합니다. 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동창회 밴드도 있고 하니까 가능하면 가입하셔가지고 그 애경사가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요. 본래의, 본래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옆에 식사를 하고 두 시 반쯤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가 오늘이 오월달이죠. 어, 누구야? 개대의 여왕 오월달입니다. 근데 우리가 저 광주에서 저 기한이 우리 장관님도 오셨네요.
야, 이제, 야, 야, 인사는 나중에 하고, 그 인사만 해.
아이고, 아, 정말 제가 뭐 별 볼 일 없는데 오늘 저 주말에 이제 강의가 좀 있어요. 대학원생들. 그래가지고 강의가 끝나고 나 지금 직행버스 타고, 예, 순환버스, 고속버스 타고 여기 왔습니다. 아이고, 친구들 한 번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빨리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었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우리가 팔십 년대 우리가 졸업을 했, 했지 않습니까? 칠십칠 년도부터 보니까 딱 보니까 기억이 두 가지가 나네요. 어, 칠십칠 년도에 우리가 체육, 예, 매스게임을 했던 거, 칠십구 년도에 오일, 그 십일월 차트 난 거, 그것 때문에 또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끈끈한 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좋은 시간 우리 서울에서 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한잔 제끼짐에, 전라도 말로 해. 제끼짐에, 그, 그, 맛있게 먹고, 또 재밌게 놀다가, 어, 그 서울에 있으신 분들은 서울에 또 계시고, 또 광주에 또 내려가면 뭐 자려고 가면 되니까, 아무튼 즐겁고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아무튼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 드시고 고기가 부족하면 더 시켜 드시고. 자, 잠깐.